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사진 통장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송보입니다.
낙입니다. 오늘
오늘도 여기는 변함없이 과천에 있는 한국 카메라, 한국 카메라 박물관입니다.
박물관 왜 갑자기 여기서 <laughs> 저도 좀 당황스러웠어.
어, 갑자기 내 생각이 안 나지? <laughs> 계속, 계속 얘기했더니 한국 카메라 박물관.
왜, 왜 그러셨어?
어, 나는 카메라, 한국 사진 카메라 박물관인가?
한국 카메라 박물관에서
카메라 박물관 잠깐 헷갈렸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이제 제공받고
음, 음, 음. 지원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기 아니면은 이 올드 카메라들 구하기 쉽지 않죠.
한꺼번에 구하기 어렵죠.
음, 그렇죠. 그리고 뭐 저희가 어떤 뭐, 어, 그래도 감사하죠.
모든 카메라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한국 카메라 박물관에 카메라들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수-, 올드 카메라들을 소개시켜 줄 수 있게 이런 것들 지원해 주시면 너무너무나 감사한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네. 음흠. 네.
저희가.
사실 뭐 엠이 슈퍼, 뭐 알, 뭐 R mount 개조 body라던가 이런, 예, 엠이 슈퍼 자체는 보기 쉽, 쉽지만 그 전에 했던 케이투나 지금 소개해 주신 엠이 에프나 이런 거 보기 이거 엄-, 그냥 가끔씩 하나씩 나오는 정도지 이거 안 보일 거예요.
아, 음, 음. 전 시간에 했던 지만 알바도 쉽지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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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일, 뭐 어느 나라에서든 똑같이 안 보일 것 같거든요.
음, 음.
제가 생각하기에.
어, 오늘의 카메라 소개 안 했는데 미리 얘기를 해버렸네.
아, 그런, 뭐 어차피 제목 보고 다 아실 텐데 뭐.
<laughs> 어, 그렇죠.
<laughs>
오늘의 소개시켜드릴 펜탁스 카메라는 어, 일단 세계 최초로 시판된 에스엘알 auto 렌즈 구동식 오토포커스 카메라인 엠이에프.
포커
이거는 이제 전 시간에 R body는 이제 번외 버전이라면 얘는 펜탁스사에서 엠이 슈퍼 모델을 기본으로, 어, 기본으로 해서 오토포커스라는 개념을 넣은 세계 최초의 카메라다.
파생, 예. 네, 시판한 최계 최초의,
아, 에이에프 카메라 시판한 최초의 카메라다. 그런데 문제는 시스템화가 됐고 양, 생, 그 양산을 했던 카메라는 아니고 판매는 했죠. 어, 그런 식으로 따지면 니콘 에프쓰리 에이에프도 있었죠. 그게 천구백팔십삼 년도죠.
뭐 팔았긴 했죠. 네.
요 다음 해예요.
네.
팔십삼 년도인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시판을 했지만 양산을 시스템화하지는 못했던 카메라다. 그래서 우리가 에이에프 카메라를 말할 때 최초의 시스템화 양산에 성공한 카메라를 천구백팔십오 년 미놀타의 알파 칠천으로 본다.
사실상 그게 진짜 에이에프 카메라 같죠.
어, 네네네. 아, 네네. 그리고 시스템화가 된 거죠.
네.
그리고 그렇지만 어쨌거나 역사적인 문헌에서 한 획을 그었던 거는 펜탁스의 엠이 슈퍼 모델을 한 이 카메라다.
네. 파생 기종이었던 엠이 에프.
어, 예. 얘는 이제 렌즈가 삼오칠공, 밝기 꽤 밝은 렌즈예요. 써있죠.
네, 에프 사.
에이에프 줌 이 점 팔짜리.
이 점 팔짜리인가요, 얘가?
아, 아, 아.
어.
삼오칠공 이 점 팔짜리 줌 렌즈가 달려 있어요.
어, 에프 사가 아니군요, 이 세트.
여기에는 예, 밝은 렌즈예요.
응.
밝은 렌즈예요. 사 아니라면 이 새끼가 되는 거예요.
아니, 전 놀랬어요.
<laughs> 음, 콤팩트하죠?
이게 이 점 팔이라고? 딱 봐도, 어, 딱 봐도 에프 사짜리겠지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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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 팔 앞에 구경 크잖아요.
음.
음, 이 점 팔짜리고, 어, 이거는 이제 에이에프 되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쉽게도
네. 뭐, 음.
카메라 상태가 썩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바디 자체는 깨끗한데 에이에프 구동이 기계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워낙 오래된 거고 쓰진 않았기 때문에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작동하는 것까지 못 보여드릴 것 같다.
음. 음, 네.
이렇게 보는데, 어쨌거나 오프라인이나 이런 쪽에 가면 간혹가다 보여요. 그래갖고, 어, 작동을 할 때 지금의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에이에프가 느리고 정확도도 조금은 떨어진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카메라.
두 바퀴. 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여러분들도 요즘에 보면은 카메라들, 어, 니콘 쪽에 카메라 쓰시는 분들은 일반 매뉴얼 렌즈들도 맞잖아요.
네.
디지털 카메라에. 그러면 매뉴얼 렌즈를 꽂아갖고 초점을 돌리다 보면 맞으면은 위에 밑에 인디케이터라고 그래야 될까요?
인, 인디케이터.
어, 인디케이터라고 해야 될까요?
네. 표시등.
그 표시 불, 불 같은 게 파란 불이든 빨간 불이 딱 들어오죠, 맞으면.
네. 네.
그런 것처럼 이 카메라도 일반 이 오토포커스 렌즈, 오토포커스 기능이 빠진 일반 엠에프 렌즈를 꽂더라도 그 기능은 그대로 쓸 수가 있다 라고 보이는 거고요. 지금 이게 달려있는 거는 와인더,
네.
엠이에프 와인더가 달려 있습니다. 여전히 뭐 펜탁스사의 엠이 슈퍼 모델을 기본으로 했는데, 지금에 와서 보면 펜탁스사에서 전 시간에도 우리 랑님이 소개를 좀 해드렸지만 엠이 슈퍼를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상업적으로 성공했다.
어, 어, 왜냐하면은 모든 거에서 전자화가 되고 거기서 좀 가지치기 하는 거에는 엠이 슈퍼 바디를 기본으로 가지치기를 해서 나가는 거거든요.
음흠.
그러다 보니까 펜탁스사에서 그러니까 어떤 자부심을 갖고 있는 바디가 아니었을까? 엠이 슈퍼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상당히 많이 팔렸던 카메라이고, 어, 에이에프 이거를 실질적으로 쓰는 사람 본 적 있어요? 혹시?
저 아니요.
랑리 근처에서?
저는 필름 시대 때, 그러니까 진짜 완전히 알파 칠천 이후로 에이에프 모델이 아니고서는 그냥 필름 시대 전 메이커를 통틀어서 에이에프 뭐 초, 초창기 모델은 쓰시는 분 딱 한 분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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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창기 모델. 음. 아, 우리 아, 저기 사라그라다님?
네.
<laughs> 우리 연예인 중에 사그라다님이라고 닉네임 쓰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니콘 에프쓰리 에이에프 바디를 갖고 나타났죠.
이, 예.
그래갖고 거기에 팔십 밀리미터하고 이백 밀리미터인가? 렌즈 두 개가 세트였는데 갖고 왔는데 의외로 초점은 느리지만 정, 정확도는 굉장히 좋았다라고.
네. 잡히긴 한. 음.
그리고 에프쓰리의 pentaprism 있잖아요.
음.
그게 굉장히 크죠. 거기에 <laughs> 이제 그 센서 이런 모듈들이 들어있다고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했지만 재밌는 카메라인데, 사실은 그거보다 일 년 먼저 시판된 게 이 엠이 슈퍼 모델로 한 엠이에프 모델이다.
근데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때도 똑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를, 이거는 파는, 팔 물건이 원래 아니었는데 팔았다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음, 음,
이거는 실험실에서 있어야 될 모델이 그냥 시판이 된 것 같았어요.
음. 음. 아, 예. 아, 음, 음,
그냥 그 있잖아요. 그 파이브지 경쟁할 때도 사실 이걸 서비스할 내용이 지금 서비스할 상태가 아니었는데 누가 먼저 하냐 경쟁하다가 한국이 몇 시간 몇 분이었던가요?
음. <laughs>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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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몇 시간 앞서서 그냥 발표 먼저 해버리고 그냥 서비스 먼저 해버렸거든요.
발표를 먼저 해버리는 거죠. <laughs> 아,
하고 나서 사람들이 어? 돼? 해가지고 파이브지 핸드폰 사가지고 써보니까 파이브지가 안 돼.
음. 사진도 이렇게 역사적으로 들어가 보면 맨 처음에 다게르타입 사진의 시작이라고 보는 건데, 원래는 탈봇, 영국의 탈봇이 먼저 그거를 했다고 나와요.
<laughs> 음,
하지만은 이제 신고를 한 거, 특허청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러이런 거를 내가 만들었어 라고 신고를 한 게 이제 다게르가 먼저 빨, 발빠르게 움직인 거죠.
음,
음. 이제 그런 부분들처럼 이런 것들도 그런 부분이 아닐까.
음,
근데 지금에 와서 이 엠이에프를 실질적으로 에이에프 기능을 쓰면서, 이거는 지금 이제 작동이 안 되고 조금 상태가 떨어지지만 뭐 오프라인에서 팔고 있는 것들 제대로 작동이 되는 카메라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실질적으로 우리가 실험실이라든가 이런 소개라든가 이런 거 외에 실질적으로 사진을 찍을 때 쓸만한 성능이 되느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그것까지는 아니라고.
음, 물음표죠. 딱 물음표.
어, 아니, 물음표도 난 아니야.
뭐?
<laughs> 그냥, 아니, 그거는 그냥 역사적인 관점에서 이러이러한 카메라가 있었다고 그냥 뭐 보시죠.
<laughs> 이제 대충 아셨겠지만 느끼시 보시는 자주 보시는 분 느끼셨지만 이 정도 코멘트면 제가 말하는 거 쓰지 말라는 거예요.
예, 어, 음, 음.
이거 쓰지 말라, 이거 쓰, 쓰, 써야 되는겨.
제가, 제가 이제 성격이, 그렇죠.
<laughs> 예.
이건, 어,
선생님이 이 정도 말하면 저게 제가 막 이거 써야 돼? 꼭?
아, 그냥 이거는 그냥, 그냥 역사적으로 콜렉션 하시는 분이 그냥 장식장 안에 들어있어야 될 물건이다.
꼭 가, 가지고 싶으면 가져도 되는데. <laughs> 음흠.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펜탁스 얘기를 하면서 이것도 펜탁스사에서 최초, 세계 최초, 세계 최초 이런 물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최초니까요, 그래도.
그런 거에서 중요한 어떤 우리 카메라 변곡, 변환점들을 몇 가지가 있거든요.
네.
그 중에 이제 에이에프가 이제 도래하는 게 팔십 년대에 에이에프가 도래하는 것도 하나의 큰 변환점 중에 큰 축이에요.
뭐 큰 축 정도가 아니죠.
어, 어, 그, 그, 맞아요.
뭐 지진이었죠, 사실.
그랬을 때 이 카메라가 세계 최초로 렌즈 구동식으로 나왔던 에스엘알 바디다 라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 어, 이 카메라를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시스템화가 되기 전에 실험적 요소가 굉장히 강했던 카메라다.
음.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쨌거나 시판용으로 판매를 했던 카메라다.
음흠.
시스템화는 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된다.
음흠.
음, 재밌는 카메라예요. 재밌는 카메라.
재밌는 카메라죠.
네. 그러면서 이제 엠이 슈퍼의 모든 기능들을 그대로 갖고 있는 카메라다.
음흠.
이렇게 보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음.
얼리 어답터들이 샀을 만한 그 당시에.
어, 맞아요. 그러니까 어, 이게 뭐지? 그렇게 하고, 어, 어떻게 맞지?
오, 야, 이게 오토포커스가 된다고? 어.
뭐 이런 것도.
말이 돼? 하면서.
저는 근데 팔십이 년도에 생산이었죠.
네.
그 당시에는 제가 이제 학생이죠. 중학생이었을 때니까.
네.
그때는 이제 제가 이거를 뭐 사고 뭐 이 시점은 아니었죠.
음흠.
그때는. 음. 그러네요.
그
뭐 특별히 할 얘기 있을까요?
이후에 결국에는 여러 에이에프 시험기 정보들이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상업적으로 굉장한 성공을 거둔 거는 알파 칠천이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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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굉장히 센세이션했어요.
네.
알파 칠천은 렌즈 바, 아, 렌즈 구동 방식은 캐논 쪽이었고, 그 다음에 걔네들은 이제 바디 구동 방식이었는데, 그게 남-, 그러면서 에이에프 속도도 비약적으로 알파 칠천에 가서 빨라지는 거예요.
음.
지금에 와서 느리게 느껴지지만 빠르고 정확도가 완전히 달라가고, 시스템이 렌즈들로 시스템들이 다 나오고, 미놀타라는 카메라 회사를 내가 종종 종종 얘기를 해드리잖아요.
그때는. 음.
지금 소니로 넘어갔지만 미놀타 카메라는 굉장히 앞선 기술력을 갖고 있었던 카메라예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미놀타 카메라는 용융까지 갖고 있었다.
네.
용융이라는 것은 렌즈를 만들기 위한 초재 유리를 만들 수 있는 그 원자, 그 원자로란다. 지금의 뭐 포항제철 가면 그 뭐죠?
고로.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렌즈까지 제조를 같이 했던 그 초재 유리를 만들 수 있는 시스템까지 갖고 있었던 회사가 미놀타.
음. 음.
그래서 또 재밌었던 것들은 다른 카메라 회사들은 전부 다 도쿄에 있는데 얘네들은 오사카에 <laughs> 본사를 둔 재밌는 카메라이면서 또 하나 라이카랑 한때 기술 제휴를 했을 만큼 굉장히 기술력이 뛰어났던 카메라, 미놀타 카메라였죠.
음. 네.
알파 칠천하고 얘를 딱 비교를 해보면 이제 그냥 이거는 카메라 얘기가 아니긴 하지만 답이 나오는 거죠.
그래요. 음,
그러니까 먼저 만들었다고 해서 사실은 음, 답이 아니에요.
음,
사실 실질적으로 이거를 소비자들이 그 시대에 맞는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지가 카메라 뭐 물건의 성공이든 뭐, 뭐 다른 일들의 성공에서 사실 먼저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음, 음,
먼저 앞으로 빨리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음,
블루오션 시장에 먼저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서 제대로 된 물건을 만드는지 소비자의 니즈를 만든, 맞는 물건을 만드는지가 훨씬 중요한 거고요.
음, 음, 음,
그거를 역사 이제 그 역사를 되새김질하기 위해서 사시고 장식장에서 보면서 구경하십시오.
음, 음. <laughs>
이런 마- 이제 뭐 빨리 만든다고 해서 의미가 있는 건 아니구나.
어, 어. 아니, 성공적인 거고, 뭐, 지금 뭐, 랑님이 한 말이 틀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펜탁스에서의 기술력?
<laughs> 예. 네. 네, 그렇죠.
이거 기술력이 없으면 못 만들어요. 그게 어떤 식으로 시스템 하는 거.
그럼요, 그럼요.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같이 경쟁할 수 있는 카메라 회사들도 그 시제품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어, 뭔가를 먼저 발표를 한, 어, 그럼요.
어, 이게 시장이 되나?
발표를 하고 그런 기술력들이 보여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펜탁스가 이 시기까지는 어쩌면은 이 펜탁스 시리즈를 얘기를 하면서 아사히 펜탁스는 에스엘알 카메라를 이끌고 온 선봉장일 수밖에 없었다.
네.
여러 가지 기술적인 면이나 시판된 모양이나 봤을 때 그 중에서 이 카메라 또한 그 중에서도 한 축을 이루었던 그런 카메라다.
그렇죠. 딱 선봉장이네. 예.
이렇게 얘기하고 아까 제가 중간에 얘기했지만 이 카메라 한마디로 말한다면 실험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했던 카메라.
음흠.
하지만 세계 최초로 발매를 시판을 했던 카메라. 그런 거에서 의미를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둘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렇죠.
선봉장이라니까 진짜 딱 그 느낌이 드는.
어, 선봉장이에요, 선봉장.
예.
이런 카메라 회사들, 이런 모델들이 없다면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카메라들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음.
누군가가 먼저를 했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선봉장들이나 가장 문제가 뭔지 아세요?
음, 음. <laughs> 뭐예요?
딱 두 가지예요. 대박 성공하거나 죽거나.
어, 음,
제일 먼저 죽거나 제일 제일 많이 성공하거나 딱 두 가지 중 한 거거든요.
어,
선봉장을 할 때 그래서 굉장히 리스크가 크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사람들도 이제 그런 사람들이 성품적으로 그렇잖아요.
<laughs> 예.
그 두 가지를 만약에 갖고 있죠. 죽거나 살거나 했을 때 모험을 할 거냐 안 할 거냐인데 어떤 면에서 보면 난 누가 나보고 너 선봉장에 서볼래?
음흠. 그렇죠.
그러면 난 그냥 쓸 것 같아. 저는 그게 쓸 것 같아. 저는 그 성, 성격이 그런 것 같아, 저는.
음. 리스크, high risk, high return이시군요.
그렇게 해갖고, 아, 아니, 그래서 지금도 보세요. 지금도 보세요.
<laughs>
우리가 사실은 지금 우리 방송에 클릭수가 올라가거나 하려면 신제품들 해주면 올라가는 거 뻔히 알아요. 우리 안 하잖아, 지금. 내가 안 하잖아. 제가 안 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 저는 지금 유튜브에서 신제품들은 정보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지죠.
사실 없어도 상관없을 정도로 저희가
어, 어, 없는데 우리가 지금 이런 클래식 카메라들이라든가 역사적인 얘기들을 해주는 거는 거의 없어요. 누군가는 있겠죠. 저 같은 사람이 있는데 이것도 어, 더 힘 빠지기 전에 또한 한국 카메라 박물관이 존재하고 있을 때 여기 와서 내가 관장님하고 얘기를 하면서 제가 이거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외국 자료를 찾아봐야 되죠. 네.
우리 클릭수 지금 미비해요. 사실 필름 카메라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저는 이걸 한, 어, 저는 이걸 하면 할수록 사실은 어떤 면에서 클릭수라든가 이런, 어, 우리 구독자라든가 이런 면으로 보면은 사실은 우리 개인적인 입장에서 손해인 거예요.
밖에 나가지도 못하는데 요즘에. 네.
이 시간에 요즘 나오는 카메라들 해줘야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런 역사적인 가치들이 존재한다, 카메라 역사에. 저는 그런 쪽에 있어서 저는 그냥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거고요.
네.
선봉장의 승리인가요? 그럼 망하거나 성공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성공할 것 같진 않은데 <laughs> 이 방송이.
열심히 열심히 지금 선봉장으로 달려갔는데 저기 여기 없는 거야.
<laughs> 음, 음.
저기 없는데요? <laughs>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래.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홍보해 주시고 그러면은 저희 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네.
저희가 뭐 어떠한 이런 것들이 뭐 홍보라든가 돈을 받고 하거나 이런 행위들이 아니거든요.
음.
지금 순수하게 학문적 입장에서 다가가려고 노력을 하는 입장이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좋게 좀 봐주시고 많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재밌게 봐주세요. 뭐. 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송보였습니다.
알겠습니다.